예, 이런 경우라면 환자 환자의 경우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일단 두 병을 동시에 치료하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각각을 따로 치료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서로 상호관계가 밀접하게 있기 때문에 비염을 치료한 경우 아토피가 따라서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아토피를 치료했는데 비염도 좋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건 환자의 상태가 비염이 더 심하냐 아토피가 더 심하냐에 따라서 판단해서 결정할 문제입니다. 예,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걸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상당히 심하다든가 하는 경우 6개월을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이렇게 나섰다 하더라도 1년 이상 관리가 필요한데요. 주로 침을 맞는다든가 한약 처방을 통해서 치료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보기엔 다른 곳에 이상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 신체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6살에서 7살 사이가 되면 2차 면역 기능이 활성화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유독 감기가 잘 걸린다든가 몸의 기능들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 아이의 경우는 이 시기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큰 병이 없이 잘 관리하고 넘어간다면 7살이나 8살 지나면서 이런 자잘한 병들은 없어지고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알레르기 질환은 병원에서 치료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집에서 어떻게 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아파트에 사신다면 환기를 자주 시켜주어야 되고요. 침구를 햇볕에 널어서 항상 진드기가 살지 않도록 만들어 줘야 되고요. 온도와 습도 조절을 신경을 써야 되는데 실내 식물을 키우는 것이 온도와 습도에 상당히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주거 환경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고요. 음식은 어머니가 직접 요리를 해서 만들어주는 것이 좋고 인스턴트 식품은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나면 밖에 나가서 뛰어논다든가 충분히 햇볕을 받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다 알레르기 비염에 도움이 되는 방법들입니다.
예, 알레르기 질환을 앓는 사람들이 대부분 성장에 장애를 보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면역 기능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몸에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지 않아서 일어나는 현상들인데요. 한약을 통해서 체력을 보완시켜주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고민스럽다면 집에서 어머니가 다양한 자연식을 통해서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권장할 만한 자연식으로는 녹황색 채소, 양배추라든가 브로콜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좋고요. 고구마라든가 해조류, 생선 이런 것들도 다 아이들을 건강에 좋은 음식들입니다.